당신의 건강을 플러스하는 시간, 티비홈닥터 더 나은 클리닉. 여러분 안녕하세요, 박소영입니다. 여성의 건강을 위협하는 유방질환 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게 유방암입니다. 그런데 유방암 이외에도 다양한 질병들이 있다고 하는데요. 어떤 것들이 있는지 이분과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또 오랜만에 찾아주셨어요.
네, 잘 지내셨죠?
어, 잘 지내셨죠? 어떻게 조금 더 예뻐진 것 같습니까?
네, 요즘에 뭐 연하신다고 소문이 많이 나서.
<laughs> 네. 아우, 또 그러면 이제 오늘 이렇게 연 이렇게 좀 러블리한 그런 기운으로 오늘의 주제를 한번 들어봐도 될까요?
네. 네, 여성분들이 가장 많이 걱정하는 유방질환에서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 어, 유방질환은 유방암 외에도 또 많은 질환들이 있고요. 유방암은 지난번에 몇 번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은 유방에서 유방암 말고 또 흔히 볼 수 있는 질환들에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아, 오늘의 주제는 왜냐면 제 주변에도 그렇고 저도 약간 좀 관심을 가지고 있는 부분이거든요.
네.
유방의 혹이 웬만한 이제 삼십 대 이상의 여성분들은 조금씩이라도 다 가지고 있는 분들이 많고, 저도 이제 한번 건강검진했을 때 혹이 조그만한 게 몇 개 있다 그래서 너무 걱정했었을 때가 있거든요.
네.
그런데 이렇게 흔히 유방질환을 이야기하면 유방암을 먼저 떠올리게 되잖아요.
네, 유방에 이제 검사를 받으시고서 혹이 있어서 걱정하는 분도 많이 계시고요.
네.
또 유방에 혹이 만져진다고 걱정하시는 분도 많이 계시는데 대부분의 유방의 혹들이 다행히도 암보다는 양성 증상이 많습니다. 그래서 이 유방의 어, 혹과 그런 양성 지방의 구분은 유방의 암이라고 하는 것은 악성이라고 얘기하고 있고요. 그건 생명의 위협을 주기 때문에 아주 우리가 심각하게 다뤄야 될 병인데요. 그 외에도 대부분의 유방에 만져지는 혹들은 이제 양성으로 섬유선종과 섬유낭종이라고 하는 혹이 많고요. 우리나라 여성들도 검진하면은 뭐 열 명에 여섯, 일곱 명 이상은 혹이 있다고 나오기 때문에 상당히 많은 분들이 자기가 혹이 있다는 걸 알고 계실 겁니다. 그래서 유방의 양성 종양에 대해서도 좀 관심을 갖는 게 좋겠습니다.
네. 네. 이렇게 말씀해 주신 질환 가운데 가장 흔하게 발병하는 질환은 어떤 게 있을까요?
네, 양성 유방 종양 중에서는 이제 어, 섬유선종이 있고요, 섬유낭종이 있는데요. 섬유선종은 우리나라 이십, 삼십 대 여성에서 많이 발견되는 혹이고요.
음.
대부분 이제 만져진다고 하시는 분들은 딱딱하진 않지만 뭔가 이렇게 고무 덩어리처럼 만져지기도 하고, 작은 것은 이제 콩알 크기에서부터 뭐 밤톨 크기까지 꽤 큰 분도 계시고요.
네.
어떤 분은 뭐 주먹 하나만큼까지 큰 혹이 될 때까지 이렇게 방치하시는 분도 계셔서 혹의 크기는 되게 다양할 수 있고요.
아, 네.
하지만 혹이 크다고 해도 암이 아니기 때문에 생명에 지장을 주진 않기 때문에 크게 걱정하실 필요는 없는데, 이게 이제 혹이, 혹이 양성인지 악성인지를 구분하는 게 중요해서요. 이제 바늘로 찔러서 조직 검사를 한다든지 하면 금방 알 수가 있고요.
네.
그래서 이거에 대해서는 관찰을 해보면서 악성으로 가는지는 잘 보는 게 중요하겠습니다.
또 섬유낭종은 조금 더 나이 드신 삼, 사십 대 이후에, 사십 대 이후에 많이 생기는데요. 유관이 막히면서 그 안에 이제 물주머니처럼 부어 있는 걸 섬유낭종이라고 하고요. 낭종이기 때문에 이제 주사바늘로 빼서 물만 빼서 좋아지는 경우도 있고요. 또 반복적으로 생기게 되면 수술을 통해서 제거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암이 아닌 게 확인이 되면 이것도 마찬가지로 양성이기 때문에 크게 염려하실 필요는 없겠습니다.
네, 이런 혹들이요, 뭐 건강에 크게 해를 끼치진 않지만 이걸 정말 제거해야 될까 아니면 그냥 둬서 작아지도록 냅두게 게 나을까 이렇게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꼭 제거를 해야 할까요?
네, 유방의 양성 종양은 꼭 제거할 필요는 없습니다. 근데 대부분의 이제 양성 종양이라고 하는 것도 조직 검사를 하지 않게 되면은 암인지 걱정을 해서 많이 이렇게 불안해 하시는데요. 조직 검사만 해서 암이 아닌 양성으로 확인이 되면 꼭 제거할 필요는 없는데, 이제 이것 자체가 어, 점점 커지게 되면 유방을 눌러서 통증을 유발할 수도 있고요. 또 이제 마음 자체가 혹이 있으면 불안하게 느끼시기 때문에 그것 때문에 너무 염려하시면 제거하는 게 더 정신 건강에 좋을 수는 있습니다.
맞아요. 네.
하지만 유방에 혹이 있다고 해서 반드시 수술하거나 제거하는 것이 목적이 될 필요는 없다고 생각이 됩니다.
아, 그렇군요. 아무래도 정기적인 관찰이 중요하다. 이게 정말 저, 중요 포인트인 것 같고요. 여러분도 잊지 말고 끝까지 관찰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또 이번에는요, 유방에 생기는 또 다른 질환이죠. 염증을 주의해야 한다고 들었습니다.
네, 유방의 염증을 앓는 분도 생각보다 꽤 많은 편인데요. 유방의 염증이 생기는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는 이제 유두를 통해서 외부랑 노출이 되어 있다는 것 때문에 그런데요. 이제 아이들 젖을 먹이는 산모 같은 경우에는 아이들 젖몸살 앓는다고 많이 얘기하시죠. 그래서 젖을 먹이다 보면 유방이 빨개지고 아파서 병원 찾는 분이 많은데, 그건 이제 추측하기에는 아기의 입을 통해서 균이 들어가게 되기 때문에 유방에 젖몸살을 일으키고 이제 어느 경우에는 심하게 염증을 일으킬 수가 있는데요. 유방에 특별히 염증이 많은 이유는 뭐 호르몬 에스트로겐의 영향이라고도 보고되고 있고요. 그 외 유전적 질환이나 다른 이유 때문에 이렇게 유방 염증이 생길 수 있는데, 초기에 염증을 잘 치료하면 괜찮지만 여기 초기에 치료를 잘 하지 못하게 되면 나중에 농양에 대해서 고름집을 만드는 경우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아, 이 유방 농양이 생기면 어떤 증상이 일어나게 되나요?
처음에는 통증을 유발해서 이제 아프다고 느끼시다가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게 되면 유방의 한 부분이 빨갛게 부어오르고요.
네.
통증이 많이 생기게 되고 이제 뜨끈뜨끈하게 발열 반응이 나서 유방이 어 좀 뜨겁고 아프고 이제 열이 난다라고 표현을 하시는데요. 이제 그런 경우까지 진행이 될 경우에는 약물 치료로 어려울 수 있어서 농양이 형성되고 나면 그때는 수술을 통해서 고름을 빼야 되는 그런 수술을 해야 되는 경우도 많이 볼 수가 있습니다.
아. 아, 그렇군요. 이렇게 가슴에 생기는 유방 질환들은요, 치료만 잘 받으면 좀 그래도 경과 보고가 좋긴 할까요?
네, 유방의 그런 질환들, 모든 질환과 마찬가지로 초기에 발견을 하면 약물 치료만 하면은 유방의 그런 염증들이 잘 가라앉아서 수술까지 필요하지 않게 되는데요.
음.
이제 초기에 치료를 하지 못하고 그냥 괜찮겠지 하고 두게 있다가 보면 진행이 되면서 그 안에 고름이 생기고 고름집을 형성하게 되면 초기에 치료 시기를 놓쳤기 때문에 그때는 수술을 하게 되고, 또 유방의 농양으로 수술을 하게 되면 재발이 많기 때문에 초기에 치료를 잘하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어. 네. 아, 혹시나 이런 질환들이 유방암으로 발전이 할까 걱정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으시거든요.
네, 이제 유방암이라는 건 생명에 지장을 주기 때문에 많이 관심 갖고 계시는데요. 유방에 있는 양성 질환들, 아까 말한 혹이라든가 또 염증이 생기는 그런 것들이 다 유방암으로 되지는 않습니다. 근데 중요한 거는 초기에 혹이 있거나 또 염증이 시작됐을 때 이게 암인지 아닌지를 구분하는 건 중요합니다. 그래서 어, 유방에 혹이 있다고 다 암은 아닙니다 했다고 해서 그냥 괜찮겠지 하는 거는 좀 위험한 방법이고요.
음.
이제 어쨌든 초기에는 그것이 양성인지 확인하는 게 중요하고요. 양성으로 확인이 되면 그때는 그것이 다 암으로 가는 건 아니기 때문에 안심하시고 정기적인 관찰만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여성분들이라면 한 번쯤 경험해 보셨을 텐데요. 갑자기 가슴 부위에 통증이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뭐 쿡쿡 찌른다든지 아니면 이렇게 찌릿찌릿한 통증이 있을 때가 있는데요. 이거 그냥 참고 기다려도 괜찮은 걸까요?
유방의 통증을 못 느껴보신 분은 없을 것 같아요. 이제 그 유방의 통증이 주기적이냐 비주기적이냐 차이는 있을 수 있는데요. 예, 주기적이라고 하는 말은 유방의 생리적인 그러한 어, 생리 기간과 연관이 되어서 생리 때 아프다가 또 생리 끝나면 좀 괜찮아지고 하는 그런 통증을 주기적인 통증이라고 하고요.
네.
하지만 주기적이지 않은 유방의 통증을 느끼는 분도 꽤 많이 계시거든요. 그렇게 유방의 통증을 느끼는 경우에 대해서도 우리가 이것이 유방암의 초기 증상으로 생기는 통증인지 아니면 큰 문제 없는 정상적인 그런 생리적인 변화인지를 구분하는 것은 중요하겠습니다.
아, 그렇다면 어떤 경우에가 병원 진료가 필요할까요?
네, 유방의 통증을 느꼈을 때 이 유방의 통증이 일시적으로 생기는 그러한 통증인 경우에, 그러니까 주기적으로 생리 주기와 별로 상관없이 생기는 통증일 때는 우리가 좀 관심을 가져야 되고요.
네.
특별히 그런 유방의 통증이 생기면서 뭐 동반되는 혹이 있다든지 아니면 유두로 분비물이 있다든지 그런 경우에는 반드시 좀 관심을 가져야 되고요.
어.
이런 유방의 통증이 점점점 심해지고 그다음에 주기랑 상관없이 진행이 된다고 할 때는 유방암의 원인이 아닌가 확인해 보는 게 중요하고 병원에서 진료를 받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그렇다면 이 유방통의 원인이 유방질환과는 좀 별개인 건가요?
네, 유방의 통의 원인이 유방의 질환과 연관이 됐다고 하면 아까 말씀드렸던 염증이 생겼다거나 아니면 유방암의 초기 증상일 수 있는 경우가 있지만, 유방의 질환과는 상관없이 그냥 생리적인 변화 때문에 생길 수 있어서 생리적인 이유 때문에 생기는 그런 호르몬 변화에 따른 통증이라고 하면 크게 문제가 없고요.
음.
또 유방의 통증의 원인 중에는 다른 음식물과 그런 어, 생활 습관과도 관계가 있기 때문에 그런 경우는 유방 질환과는 큰 관계가 없겠습니다.
어. 아, 뭐 맵고 짠 걸 먹었을 때도 통증이 있는 경우가 있는 건가요?
그런 맵고 짠 거라기보다는 이제 카페인이 포함된 그러한 음료들, 뭐 이제 어, 코코아나 그런 어, 카페인이 포함된 음료를 마실 때도 그럴 수 있고요.
네. 어.
동물성 지방의 섭취가 많을 때도 그렇게 유방의 통증을 유발한다고 되어 있는데요.
네.
그 이유는 이제 이러한 카페인이나 동물성 지방 같은 경우에는 유방의 상피세포의 그런 호르몬의 그런 반응성들을 조절을 하기 때문에 그런 경우에 반응을 좀 과민하게 하게 되면 유방의 통증을 유발할 수가 있습니다.
음. 어, 그렇군요. 그렇다면 이럴 때는 꼭 병원을 찾아야 한다. 유방통 이외에 가슴이 보내는 이상신호 같은 게 또 있을까요?
네, 뭐 아까 말씀드렸던 여러 가지를 좀 종합적으로 생각하셔야 되는데, 유방이 혹이 만져지는 경우도 이게 없던 게 만져지는 혹이다라든지 점점 커지고 있는 혹이라 할 경우에는 병원을 찾으셔야 되고요.
음.
또 유두의 분비물이 그냥 맑은 물이 나오는 게 아니라 피가 섞였다든지 아니면 좀 노랗게 변해서 나온다든지 할 경우에도 반드시 유방의 질환에 대해서 확인을 하셔야 되고요.
어.
또 유방이 대칭이 되지 않고 한쪽이 커져 있다든지 갑자기 음. 부어오르는 증상이 있다든지 그럴 경우에도 유방 질환의 확인을 좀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아, 이렇게 유방 관련 질환들은요, 어떤 방법으로 검사를 하게 되나요?
유방에 대한 질환을 검사하는 방법은 비교적 다른 거에서는 복잡하지 않은데요.
네.
어, 여러분 많이 경험하셨던 것처럼 이렇게 사진을 눌러서 찍는 엑스레이 찍는 게 하나 있고요.
아, 그게 굉장히 아프더라고요. 예.
네, 그래서 그거 힘드신 분들은 이제 초음파를 하시면 되는데요. 유방은 단순히 초음파랑 사진만 찍으면 대부분의 병들을 확인할 수 있어서 다른 장기에 비해선 검사가 쉬운 방법인데요.
음.
뭐 특별한 경우에는 엠알아이를 찍는 경우도 있을 수 있지만 대부분의 경우에는 엑스레이랑 초음파만 하시면 유방 질환을 찾을 수가 있습니다.
어, 그렇다면 이 예방을 위해서는요, 결국 건강검진을 소홀히 하면 안 되겠네요.
네, 어떻게 아무리 조-, 조심을 한다고 해도 유방암이 생기거나 질환이 생기는 걸 막을 수는 없거든요. 음. 제일 중요한 건 생긴 질환들에 대해서 빨리 발견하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그런 유방의 검진을 하는 것은 아무리 얘기해도 지나치지 않을 만큼 중요한 일인 것 같습니다.
아, 맞군요. 그렇다면 이렇게 조기 발견의 확률을 높여줄 수 있는 또 다른 방법이죠. 유방암의 경우 셀프 검진법이 있다고 들었습니다.
네, 뭐 병원을 꼭 찾지 않더라도 우리가 유방암을 조기에 발견할 수 있는 방법을 이제 우리가 설명드리고 있는데요.
네.
어, 자가 검진하는 방법은 일정한 시간에 하는 게 중요한데요. 어, 생리가 끝나고 한 이, 삼 일 후에 하는 게 제일 좋고요.
음.
어, 이제 그럴 경우에는 그 유방의 크기가 제일 작아졌을 때고 발견하기 좋을 때이기 때문에 생리 끝나고 이, 삼 일 하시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또 이제 생리가 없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어, 일정한 시간을 정해서 매월 일 일이나 이렇게 날짜 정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는 이제 거울을 보면서 유방이 대칭적으로 돼 있는지, 전에 보이지 않던 혹이 있든지 아니면 이렇게 피부가 움푹 들어가는 그런 증상이 있는지 보는 게 중요하고요.
네. 네.
그 다음에는 이제 샤워하시면서 이렇게 거울을 보면서 어, 비누를 묻힌 채로 이렇게 만져보면 잘 만져질 수 있거든요.
네.
그래서 한쪽 방향, 어, 유두부터 밖으로 만지면서 천천히 만져보시다가 전에 만져지지 않던 혹이 만져진다, 그런 경우에를 좀 확인이 되면 병원을 찾는 게 좋은 방법이고요.
어.
그렇게 정기적으로 계속 검사하시게 되면 본인이 변화 생기는 걸 금방 느낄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검사하는 게 가장 좋은 자가검진법이겠습니다.
오, 꿀팁 감사합니다. 오늘은 여성의 건강을 위협하는 여러 유방 질환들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악성과 양성 질환을 빨리 구분하고 치료받는 게 중요합니다. 티비홈닥터 더 나은 클리닉, 오늘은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건강한 하루 보내세요.
안녕히 계세요.